말씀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마지막 절까지 봉독해서 올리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큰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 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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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리라 하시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예, 오늘 아침에는 천상의 예배와 찬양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늘나라에서의 예배와 찬양.
어, 요한계시록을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이제 어, 땅에 있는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마무리하고 난 다음에 이제 사 장부터는 하늘에 대한 어, 얘기를, 하늘나라에 대한 얘기를 어, 보여주면서 일 절에 그렇게 시작하죠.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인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그래서 이제 이 사도 요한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하늘나라에 이 이제 올라가서 보게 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다시 말하면은 이거는 그냥 어, 보여주는 꿈같이 마치 어, 그림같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이런 일이 어, 일어난다는 거죠. 그대로 이루어질 일이라는 거예요. 그 이루어질 일인데 그 이루어질 일이 뭐냐? 이걸 이제 사 장부터 오 장 계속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 사 장에서는 지금 오늘 제목을 천상의 예배와 찬양. 그래서 이 예배를 드리는 주체는 오늘 본문에서는 사 장에서는 이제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예배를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찬양을 하는데 그 찬양의 내용은 보니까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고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여 하고 찬양을 합니다. 그러면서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 요 말이 계속 이제 십 절 또 십일 절 마무리까지 하면서 영광과 존귀와 감사의 찬양을 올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곱 교회, 즉 모든 지구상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을 상대를 해서 우리 주님이 일곱 가지 교회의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시면서 일곱 교회의 각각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시면서 잘한 교회는 칭찬을 하고 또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책망을 하시면서 항상 마지막 교회마다 한 말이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다시 말해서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들은 이제 성령의 음성을 듣고 인내하며 믿음으로 어제 우리 말씀을 들은 대로 충성을 하되 끝까지 충성을 잘해라. 잘해라. 그래서 요 사장의 이 천상의 예배를 보여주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일곱 교회가 있을 당시도 그랬습니다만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은 이 길을 가는 사람이 얼마 없어요. 극소수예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넓은 길로 가는 사람은 많은데 생명길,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거예요. 특히 베드로서에 나온 대로 주님의 재림 때가 되면은 이 믿음의 길을 갈 사람은 노아 때처럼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믿음의 길을 가라고 이제 강력하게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이 요한을 통해서 일곱 계시에 대한 말씀으로 권면하고 촉구하고 아주 단단히 다짐을 받으면서 이제 요 사 장에서 천상의 예배의 모습을 딱 보여줌으로 뭘 심어주기를 원하느냐. 너가 지금 요렇게 이 땅에서는 살면서 고생을 하지만은 나중에 하늘나라에 가면은 거기서 하나님 앞에 영원히 감사와 찬송과 기쁨과 소망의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하는 엄청난 희망과 비전을 심어주는 거예요. 희망과 비전을 심어. 그래서 오늘 이 사장을 통해서는 나도 하늘나라에 가서 하나님 앞에 찬송과 찬양과 예배를 드릴 텐데 나는 어떤 모습으로 드릴 준비를 하고 있는가, 이것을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사장을 쭉 묵상을 계속하면서 이런 그림이 그려집니다. 종종 어, 어떤 행사 같은 것을 딱 하고 나면 이제 사진을 찍잖아요. 사진을 찍으면은 한 가운데 누가 있죠? 그 행사에서 가장 그 귀중한 주역이 딱 있고, 또 그 옆에 최대한 그런 역할을 한 사람들이 서고, 좀 덜한 사람들이 이제 뒤에 쭉쭉쭉쭉 이렇게 이제 나눠서 서잖아요. 그래서 뭐 종종 한국에서는 그런 신문 사진이 나왔어요. 어, 미국 대통령하고 회담을 하고 나면은 또 국제회의를 하면 대토, 미국 대통령 가까이에 누가 섰느냐, 이게 뉴스거리예요. 근데 이 사장도 그렇고 성경 전체를 가만히 묵상해 보면은 시편 일 편에도 복 있는 사람은 의인의 회중에 든다고 했거든. 반대로 악인들은 그렇지 못해. 그래서 하늘나라 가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와 찬양을 하긴 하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이십사 장로들은 구약의 열두 지파와 신약의 이제 열두 사도를 어, 대표를 해서, 즉 모든 교인들을 다 통틀어서 이제 이십사 장로, 어, 이십사 장로로 상징을 하면 그들이, 그들이 쓰고 있던 면류관을 하나님 앞에 딱 내려놓으면서 존귀와 그 어, 십 절에 그렇게 나오죠.
구 절부터 다시 볼게요. 그 어, 생물들이 보좌에 앉아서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영원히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주요 주권자이시기에 또 내 삶을 이십사 장로들의 삶을 주관해 주신 은혜에 대해서 영원토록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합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이제 찬양을 하는데, 이 하나님 가까이에서 참으로 하나님이 예, 보시기에 너 참 일생을 참 잘 살다 왔다. 충성 잘하다 왔다. 죽도록 충성을 하는 데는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충성 잘하다 왔어 하고 하나님의 가까이 있는 사람이 될란지, 아니면은 하나님의 눈밖에 난 사람, 하늘나라 가기는 가는데 멀지막히 하나님과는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악인들은 의인의 회중에 참여 못한다고 했거든. 그러면은 악한 정신 못 차리고 세상에서 일생을 그냥 방황만 하고 살다가 하늘나라 갔을 때는 그 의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가까이에 가지 못하고 멀지막히 오, 마치 이 좀 비유는 안 되지만은 금메달을 딴 사람 한 사람 있으면은 그 한 사람을 보고 박수 치는 사람은 굉장히 많잖아요. 그건 조금 다른 맥락이 있습니다만은 하늘을 갔을 때 과연 진짜 이 하나님 가까이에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온전히 감사 찬송하면서 누릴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어젯밤에 여기 있어 보니까 새벽 열두 시, 두 시가 돼도 계속 이 앞에 사람들 참 부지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야, 이 사람들은 잠도 안 자나 싶을 정도로 제가 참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과 연관을 시켜보니까 부지런하게 열심히 사느냐가 문제가 아니에요. 부지런하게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보다 안 믿는 사람이 더 부지런하고 열심히 살지 몰라요. 또 한편 더 착하게 살지도 몰라요. 인간적으로 보면. 교회 안에서도 참으로 세상적으로 볼 때는 흠이 없고 참 어, 좋은 사람이라는 칭을 받을지 몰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인의 길, 믿음의 길을 충성하는 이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눈밖에 난 사람입니다. 우리 지난 칠월달 한 달 동안 하나님의 눈은 의인들을 향하시고 하나님의 귀는 하나님의 그 자녀들이 울면서 부르짖는 기도하는데 귀를 기울인다고 말씀을 했죠. 그래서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하늘나라에 가서 이제 영원히 살게 될 텐데 이 땅에 살면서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만큼 의인의 길을 걷고 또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주셔야 됩니다. 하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를 하고, 그러면서 또 하나님이 이제 성령의 충만함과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면은 그 요한 일서에서 나눴죠. 기름 부음과 성령이 너에게 가르쳐 주는 대로 살면은 아무도 가르쳐 줄 필요가 없다고 한 대로 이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고 살고 말씀을 붙들고 또 순종하고 살고 이랬을 때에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상호 내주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이 엄청난 삶을 살다가 나중에 이제 하늘나라 딱 갔을 때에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 가까이에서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셔서 이 사장을 기록해 주셨다. 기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팔 절을 제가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네 생물은, 네 생물은, 그 칠 절에서 이제 사자 같고 송아지 같고 얼굴이 사람 같고 또 날아가는 독수리 같다. 이 네 천사를 보여주면서 하나님의 속성을 보여주셨는데, 이 네 생물들이 하나님의 속성을 잘 드러내는 이 천사들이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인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이게 눈들이 가득하더라. 요걸 육 절 마지막에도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요걸 두 번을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천사들의 눈이 앞뒤로 가득하다. 이거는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는, 그 일곱 교회에서도 불꽃 같은 눈이라는 표현을 했거든. 이게 무슨 얘기냐? 하나님은 지금도 모든 걸 눈이 앞뒤로 가득해서 다 보고 계시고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감찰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주권자요 심판자이신 하나님이 다 보고 있다는 것은 악인들에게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배반하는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는 이게 가장 비극입니다. 마치 범죄자들은 경찰이 안 봐야 되잖아요. 씨씨티비 안 지켜야 돼, 범죄자들은. 그래서 씨씨티비를 잘라놓고 사고치고 일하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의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 주님 한 분만 소망하면서 세상에서는 고생을 하더라도 나는 주님 한 분 바라보면 믿음으로 살겠다 하는 의인의 길을 가는 사람에게는 이거보다 더 큰 확신과 믿음이 없는 거예요. 사람들은 몰라줘도 우리 하나님은 다 보고 계셔. 하나님은 다 알아. 하나님 한 분만 알면 되지 하는 이 소망이 분명해지는 거예요. 이거는. 분명한 거예요. 그래서 내 모든 삶을 우리 하나님은 눈 앞뒤로 눈이 가득해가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뭐 어떻게 살아가든지 그거는 우리의 비교 대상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냥 기준이 하나님 한 분이 살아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인도와 뜻과 명령, 그거 하나 딱 붙들고 남은 일생을 잘 충성할, 끝까지 충성을 잘하다가 나중에 이제 주님의 심판대 앞에 딱 섰을 때에 주님이 너 충성 참 잘했다. 너는 처음 사랑을 끝까지 간직하면서 죽도록 충성 참 잘하다 왔다. 네가 적은 능력 가지고도 충성을 잘했다. 요런 인정을 받게 되어진다면 우리도 나중에 하늘나라 갔을 때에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이 이십사 장로들이 면류관을 딱 쓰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그 면류관을 하나님에 벗어넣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듯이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내가 달려갈 길 다 달려갔으니 이제 나에게는 면류관만 있을 것이다 라고 소망한 것처럼 그 면류관을 쓰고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는 이런 사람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머지않아 주님 앞에 갈 텐데 갔을 때에 참 이렇게 당당하게 하나님을 기쁨과 감사와 참으로 찬양이 넘치는 이런 예배자들이 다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짧은 인생이지만은 또